손흥민 선수의 해트트릭이 터진 솔트레이크전 사 대 일 대승은 엘에이에프씨의 플레이오프 진출 가능성을 비약적으로 끌어올렸습니다. 엘에이에프씨는 이미 서부 컨퍼런스 오 위에 랭크되어 플레이오프 진출을 목전에 뒀었거든요. 승점 사십사 점을 기록하며 사 위권 진입도 노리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해트트릭을 포함한 대승을 거뒀다는 것은 단순히 승점 삼 점을 추가한 것을 넘어 팀의 사기와 분위기를 최고조로 끌어올렸다는 의미가 큽니다. 엠엘에스 사무국에서도 손흥민과 엠엘에스는 비엠오 스타디움에서 솔트레이크를 맞이해 엠엘에스 컵 플레이오프 진출을 노릴 것이라고 언급할 정도로 그를 통한 플레이오프 진출은 이미 예상되던 수순이었습니다. 이번 해트트릭으로 플레이오프 진출은 사실상 거의 확정적이라고 보아도 무방할 것 같아요. 이제는 진출 여부보다는 더 높은 시드로 플레이오프에 진출할지에 관심이 쏠릴 것으로 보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해트트릭 이후 매체들의 전망은 더욱 장밋빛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메시를 잇는 엠엘에스 흥행 보증수표이자 판도를 바꾸는 선수 매체들은 손흥민 선수가 리오넬 메시처럼 엠엘에스의 새로운 흥행을 이끌며 리그 전체의 위상을 높이고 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의 활약이 단순한 득점을 넘어 리그의 수준을 끌어올리고 있다고 보는 거죠. 우승 경쟁팀으로의 격상 엘에이에프씨는 이미 강력한 팀이었지만 손흥민 선수의 합류와 그의 엄청난 결정력, 그리고 팀원들과의 시너지가 폭발하면서 엠엘에스 컵 우승을 노릴 수 있는 강력한 contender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그의 플레이 하나하나가 경기의 판도를 바꿀 수 있다는 평가입니다. 플레이오프에서의 핵심 역할 매체들은 엘에이에프씨가 플레이오프에 진출하면 손흥민 선수가 토너먼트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수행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중요한 순간에 터지는 그의 골과 어시스트가 엘에이에프씨를 더욱 높은 곳으로 이끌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어요. 플레이오프 홈 어드밴티지를 확보하여 우승으로 가는 길을 더 쉽게 만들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엘에이에프씨의 홈 경기장인 비엠오 스타디움의 공식 수용 인원은 약 이만 이천 석입니다. 비엠오 스타디움의 최다 관중 기록은 손흥민 선수의 엘에이에프씨 홈 데뷔전에서 수립되었습니다. 당시 이만 이천구백삼십칠 명의 관중이 경기장을 찾아 최다 관중 기록을 세웠으며 이는 입석까지 포함하여 약 이만 삼천 명에 달했습니다. 이번 경기 티켓 가격은 지난 경기 손흥민 선수의 해트트릭에 큰 영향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손흥민 선수의 경기는 프리미엄석 티켓 가격이 오백이십만 원까지 상승하는 현상을 보였습니다. 이번 솔트레이크전은 손흥민 선수의 홈 경기이고 직전 경기에서 해트트릭을 기록했기 때문에 일반 좌석은 물론 프리미엄 좌석의 가격은 이전 기록보다 훨씬 더 높게 형성되거나 이미 매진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프리미엄 resell 티켓 시장에서는 가격이 천정부지로 상승할 수도 있습니다. 직전 경기 사 대 일 대승과 손흥민 선수의 해트트릭, 그리고 홈팬들의 열기를 고려하면 이번 경기 비엠오 스타디움은 매진이 예상됩니다.
엘에이타임즈는 최다 관중 기록인 이만 이천구백삼십칠 명을 넘어서 비엠오 스타디움의 최대 수용 인원인 약 이만 삼천 석을 가득 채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암표나 입석까지 포함하면 그 이상을 기록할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엠엘에스 합류 이후 그의 경기는 일반적인 티켓 가격 개념을 변화시켰습니다. 특히 그의 엠엘에스 데뷔전 당시 비엠오 스타디움의 프리미엄석 티켓 가격이 오백이십만 원까지 상승하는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여기에 지난 솔트레이크전 원정 경기에서 해트트릭을 하며 물오른 감각을 보이고 있는 손흥민 선수가 다시 이십이일 월요일 이번엔 홈 경기장에서 솔트레이크와 만납니다. 팬들의 기대가 훨씬 높아졌는데요. 지난 데뷔전 당시 최고 가격이 삼천팔백 달러였습니다. 하지만 직전 경기 해트트릭이라는 팬들을 열광시키는 최고의 이벤트가 있었기 때문에 그 이상의 가격이 형성될 가능성이 높다는 평이 지배적인 상황입니다. 이에스피엔은 손흥민이 미국에 너무 빨리 연착륙한 것 아니냐는 이야기가 많다. 지난 경기의 해트트릭이 이 주장에 힘을 실어주고 있다. 이는 곧 티켓 가격의 기이한 현상을 초래할 것이다. 이번 솔트레이크전이 그 분수령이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제는 resell 시장까지 난리가 난 상황인데요. 공식 판매 티켓이 매진될 경우 resell 시장에서 수요가 공급을 초과하여 가격이 급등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해트트릭의 감동이 채 가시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오천 달러 약 육백팔십만 원 이상을 호가하는 초고가 티켓이 등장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는 평이 지배적인 상황입니다. 이어 엘에이타임즈는 역사적 경기 프리미엄도 무시 못하는 상황인데요. 엠엘에스 역사상 가장 주목받는 선수가 홈에서 직전 해트트릭의 기운을 이어받아 펼치는 경기라는 상징성이 더해져 역사적인 순간을 직접 관람하고자 하는 팬들의 심리가 가격에 반영될 것이기 때문에 훨씬 우리의 예상을 뛰어넘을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따라서 이번 솔트레이크전 프리미엄석 티켓은 최소 오백이십만 원에서 시작하여 resell 시장에서는 그 이상의 높은 약 육백팔십만 원 이상의 가격을 형성할 것으로 예측받고 있습니다. 며칠 후면 더욱 확실히 윤곽이 드러날 텐데요. 손흥민 선수의 티켓 파워는 엠엘에스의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경기 후 기자회견에서 파블로 감독은 먼저 오늘 경기 소감에 대해선 오늘 경기는 솔직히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경험이었습니다. 우리 선수들은 경기 내내 엄청난 투지와 헌신을 보여주었습니다. 끝까지 싸웠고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는 단순히 강한 팀을 만난 것이 아니라 월드클래스의 마법을 경험했습니다. 엘에이에프씨 손흥민 선수의 활약에 대해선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었죠? 손흥민 선수는 단순히 뛰어난 선수가 아니라고요. 오늘 그는 자신이 왜 전 세계 축구 팬들의 사랑을 받는지, 왜 최고의 리그에서 오랫동안 정점에 서 있었는지를 직접적으로 증명했습니다. 솔직히 말해 그는 경기의 모든 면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우리는 그에게 공간을 허용하지 않으려 필사적으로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미드필드 진영에서부터 상대 수비 라인의 약점을 꿰뚫어보는 시야를 가지고 있었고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폭발적인 가속으로 우리의 뒷공간을 완전히 파괴했습니다. 찰나의 순간에 패스를 받아 골키퍼를 제치고 마무리까지 가져가는 그의 간결하면서도 정확한 슈팅은 그것은 예측할 수도 막을 수도 없는 수준이었습니다. 우리가 세운 모든 수비 계획을 그 움직임 하나로 무력화시켜버렸습니다. 그는 단순히 골을 넣는 선수가 아니라 경기를 읽고 만들고 심지어 동료 선수들까지 빛나게 해주는 완성형 플레이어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선수를 계속 막는다는 것은 매우 어려웠습니다. 그는 공간을 활용하는 방식이 다릅니다. 볼이 없을 때의 영리한 움직임으로 우리의 시선을 끌어 다른 공간을 만들기도 하고 볼을 소유했을 때는 우리 선수 몇 명이 달라붙어도 그의 놀라운 드리블 기술과 균형 감각 때문에 빼앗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그의 양발 사용 능력은 수비수를 항상 곤경에 빠뜨립니다. 어느 쪽으로 찰지, 어느 쪽으로 움직일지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가장 큰 어려움을 느꼈던 점은 우리가 아무리 철저히 준비하고 대비해도 그는 늘 예상치 못한 지점에서 특별한 무언가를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 그는 팀 전술의 틀 안에 갇히지 않고 언제든 본인의 뛰어난 재능으로 경기의 흐름을 바꿔놓을 수 있는 선수입니다. 솔직히 말해 그를 완전히 막는다는 것은 인간의 영역을 넘어선 일이라고 오늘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그는 우리 선수들에게 도저히 막을 수 없는 존재로 각인되었을 것입니다. 오늘 경기를 통해 레알 솔트레이크 선수들이 어떤 교훈을 얻었기를 바랬는지에 대해선 오늘 우리 선수들은 최고 수준이 어떤 것인지 직접 경험했습니다. 손흥민 선수와 같은 선수를 상대로 뛰면서 우리가 개인 기술, 전술적 이해도, 그리고 가장 중요한 압박과 수비 전환 속도에서 얼마나 더 성장해야 하는지 명확히 깨달았을 것입니다. 그의 플레이를 보면서 내가 얼마나 더 발전할 수 있는가에 대한 동기부여를 얻었기를 바랍니다. 분명 우리는 오늘 패했지만 이 패배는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 것입니다. 손흥민이라는 진정한 월드 클래스 선수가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알게 되었으니 우리는 이제 이 경험을 바탕으로 더 나은 팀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저는 우리 선수들이 보여준 투지에 자부심을 느끼고 이 귀중한 교훈을 마음에 새기길 바랍니다.